네, 안녕하세요. 일단 오늘 2024년 10월 11일 프로토 승부식 123회차 일단 경기 한번 분석하러 와봤고요. 일단 LG 대 KT, 일단 홈 LG 대 원정 KT고요. 이 경기는 제가 봤을 때 오늘 디트로이트 대 클리블랜드 같은 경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디트로이트가 정말 악착같이 버텨서 오늘도 잘 버텨왔지만 결국 체력적인 한계, 집중력이 흔들리면서 클리블랜드한테 졌죠. 일단 이 경기인데 잘 버티다가 점수도 잘 내고 잘 버티다가 7회에 무너지고 9회에 무너져서 아쉽게 졌고요. 이 경기랑 비슷하다고 보는데 이번 KT도 일단 집중력이 정말 좋은데 지금 KT 투수, 타자, 포수 전부 다 뭐라 할 거 없이 SSG 전부터 시작해서 지금 도대체 몇 경기를 뛰었는지 지금 보시면 이때부터거든요. SSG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경기를 지금 10월 1일부터 지금 10월 11일까지 7경기를 지금 뛰고 있어요. 오늘까지 하면 8경기죠. 이게 분명 체력이 남아돌지 않을 겁니다. KT는. 거기 또 원정이에요. 홈도 아니고. 타자들의 타격은 물론 LG도 지금 4경기에서 힘들긴 한데 그래도 이 7경기 한 애들보단 낫고요. 서로 타자들은 좀 그래도 괜찮지만 박영현도 되게 잘해주고 있죠, KT는. 근데 과연 오늘까지 그럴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은 듭니다. 너무 많이 던졌기 때문에 한 번은 간파당할 때 되지 않았나 싶고요. 너무 오랫동안 경기를 이어오기도 한 점, LG가 체력이 더 낮고 홈이라는 점, 그리고 선발 투수 차이가 저는 오늘 있다고 봅니다. LG는 임찬규고요. 10승 6패 3.83에 평자 3승 0패 2.70이고요. 엄상백 13승 10패에 156이닝 1승 1패 8.44죠. 이건 선발 차이도 일단 임찬규가 좋아요. 물론 이제 오늘 마지막 경기니까 둘 다 좀 말리는 투수 있으면 바로 바꿀 거지만 그래도 저는 LG가 낫다고 봅니다. LG 승쪽 볼게요. 그리고 에스토니아 대 아제르바이잔, 이거는 가지 마시고요. 우크라이나 대 조지아. 일단 우크라이나는 최근에 네이션스 리그 거의 전패 중이고요. 합이 안 맞는데 일단 거기에 지금 결장자도 많습니다. 진첸코, 치앙코, 마이콜렌코 등등 더 있고 결장자가. 조지아는 일단 결장자가 없죠. 거기에 일단 중립구장이고요. 우크라이나가 전쟁 중이니까 중립구장인 점. 그럼 둘 다 원정이에요.
근데 조지아는 최근 또 공수 밸런스가 안정적이고요. 알바니아랑 체코 그리고 포르투갈 상대로도 승리를 가져왔죠, 조지아가. 생각을 해보면 둘 다 같은 원정에 최근 흐름 안 좋은 우크라이나, 근데 결장자 많죠. 조지아 최근 흐름 좋은데 결장자 없죠. 물론 우크라이나가 조지아 상대로 굉장히 강력하긴 합니다. 근데 지금의 전력과 분위기로는 전 조지아 쪽이 더 우위하다고 보고요. 조지아 1프렘 볼게요. 이거는 이번엔 한번 그 징크스를 깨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잠깐 제가 분석을 살짝 다르게 체코 대 잠깐만요. 헝가리 대 네덜란드 보면 물론 네덜란드 결장자들이 좀 있죠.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아케랑 프랭크 데용이랑 등등 몇 명 더 있는데 그래도 네덜란드가 헝가리한테 5승 0패로 강했던 점, 또 헝가리 지금 측면 수비 쪽이 좀 약한 점을 본다면 저는 그래도 원정 네덜이지만 물론 홈 헝가리가 좀 강하긴 한데요. 그래도 저는 네덜 승 쪽을 보고 싶고요. 근데 배당을 왜 이렇게 많이 주는지 모르겠어요. 1.5이면은 이게 1.34 받아도 충분할 경기인 것 같은데 누가 더 빠지나? 그래도 저는 네덜 승 쪽 볼게요. 배당이 너무 높은 것 같긴 하지만. 그리고 마인도 봐야겠지만 이거는 모르겠네요. 굳이 본다면 네덜 2, 이거 헝가리 2풀 무승부 볼게요. 네덜 승에 일단 가져가 봐야 되긴 할 경기인 것 같고요. 일단 보스니아 대 독일, 이거는 지금 보스니아 최근 흐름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감독 바뀌고 너무 못하고요. 헝가리 상대로 무승부, 네덜란드 5대2, 이탈리아 1대0, 잉글랜드 3대0, 우크라이나 2대1, 슬로바키아 2대1, 룩셈부르크 4대1, 포르투갈 5대0. 이 열심히 해가지고 리히텐슈타인 그때 한번 이겼네. 이거 말고는 지금 헝가리 무승부 이것도 두드려 맞다가 그냥 수비만 하다가 맞긴 했는데 독일이 좀 결장자가 있어요. 무시알라 또 등등 있는데 그래도 전력 차이가 너무 난다고 보고요. 독일 마인을 봐야 되긴 하겠지만 그냥 독일 마인 볼게요 그냥. 그리고 튀르키예 대 몬테네그로, 이것도 일단 그 위에 압도적인 경기들이랑 똑같이 몬테네그로는 터키한테 하염없이 약하고요. 터키는 홈에서 굉장히 공격적이게 플레이하면서 강하죠. 몬테네그로가 근데 저는 좀 다르게 그러니까 약하긴 한데 최근 경기에서 거의 한 골씩은 무조건 넣어주고 있거든요. 몬테네그로 넣었고 아이슬란드 상대로 못 넣었지만 조지아 상대로 넣었고, 이건 퇴장당해서 못 넣었고, 또 벨기에잖아요. 북마키한테 넣었고 헝가리 넣었고 벨라루스 넣었고 리투아니아 넣었고 세르비아 넣었죠. 저는 한 골은 기대할 수 있다고 봅니다. 몬테네그로가 원정이긴 하지만. 그럼 2대1, 3대1 어제 중국 그거 3대1 본 것처럼 이 경기도 3대1 쪽 한번 봐볼게요. 그래서 튀르키예 승, 3대1이니까 튀르키예 마헨, 그리고 2점 무승부, 그리고 2.5 오버가 물론 제일 좋아 보이겠죠, 오늘 제가 봤을 때. 네, 그리고 체코 대 알바니아. 알바니아가 최근 수비적인 전술을 가져가고 있고요. 역습 상태로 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나름 강팀 상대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다만 홈 체코는 무시할 수 없죠. 전력이. 선수들이 좀 공격적인 성향이어서 퇴장이 많아요. 체코가 되게. 지난번에 알바니아 했을 때도 아마 퇴장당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에 홈이니까 적당히 하겠죠. 퇴장만 주의하면 전 충분히 알바니아 잡을 수 있다고 보고요. 체코승 보면서 다 대승은 모르겠고 체코 햄무까지 볼게요. 체코승에 체코 햄무. 그리고 슬로바키아 스웨덴. 이건 그냥 무승부만 보고요. 아이슬란드 웨일스 이것도 그냥 무승부만 볼게요. 다른 걸 보긴 좀 어려운 것 같고, 과들루프 마르틴 이런 거 가지 마시고요. 수리남 코스타리카 이런 것도 가지 마시고요. 다저스 대 샌디에이고. 아마 불펜데이 가져갈 것 같거든요. 다저스. 요시노부 나오긴 하지만 많이 던지진 못할 것 같고, 샌디에이고는 다르비슈가 나오죠. 다르비슈는 현재 플레이오프 전적이 강력한데 다저스 타격이 지금 또 터졌고 충분히 맞을 수 있고요. 다저스 불펜데이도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두 팀의 이제 타격값을 생각한다면 저는 8.5를 줄 줄 알았는데 7.5를 줬죠. 7.5면 그래도 오버 쪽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낮아요. 두 팀의 타격 기대치에 비해. 물론 전력을 다할 거라고 보지만 투수들이 그렇다고 다 막아주는 것도 아니고 타격이 약한 것도 아니고 7.5 오버 쪽만 볼게요. 그렇게 해서 오늘 이제 총 정리 한번 해보자면 LG KT는 LG 승 쪽 보겠죠? 마인까지 볼게요. 에스토니아 아제르바이잔 안 가셔도 됩니다. 아제르바이잔 승의 햄무, 우크라이나 조지아 그냥 조지아 프렌 쪽만 보고요. 헝가리 대 네덜란드, 네덜 승 보면서 헝가리 2프렌, 보스니아 대 독일 그냥 독일 마엔만 보기만, 터키 대 몬테네그로 터키 승, 마엔 승, 그리고 2햄무의 오버까지. 체코 대 알바니아 체코 승, 햄무, 무승부, 무승부, 그리고 이건 오버 이렇게 볼게요. 오늘 이 경기 중에서 제가 제일 좋게 생각하는 건 일단 터키 2.5번입니다. 제가 하루에 하나씩은 드린다 했으니까 터키 2.5버가 제 생각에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이게 마엔이랑 고민을 했는데 몬테네그로가 한 골은 일단, 근데 골을 넣을 것 같아요. 일단 못 넣지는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나 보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건승하시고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